시즌 칠 리뷰 누가 궁금할까요? 아무 게임도 안 하고 있는 사람들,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나는 별로다 하시는 분들, 사실 시즌 칠 리뷰가 별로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시즌 칠을 하면 되거든. 맞죠? 시즌 칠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런 분들이에요. 나 하는 게임 있다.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재밌게 하고 있다. 디아블로 사 시즌 칠 할만한가? 사람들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남들 할 때 나도 해야 될까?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궁금한 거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부류가 더 있는데, 디아블로 시즌 칠을 할 생각이 일도 없는 사람들, 그냥 까고 싶은 사람들 있죠. 어우, 디아블로 사 시즌 칠 나왔네. 블리자드 씨바 새끼들 까자. 어떤가요? 욕 좀 박아주세요. 이런 총 세 가지 층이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리뷰가 필요 없긴 해요. 디아블로 사 시즌 칠 그냥 하면 돼. 그리고 오타니님처럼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재밌는데 둘 다 할 시간은 없고 남들 할 때 해야 될까 궁금하다. 어떤가요? 그 다음에 그냥 까고 싶은 사람들 이렇게 있는데, 사실 지금에 와서는 딱히 그런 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 왜냐면 패스 오브 엑자일 투랑 디아블로 사랑 좀 달라요. 솔직히 겉보기에는 같은 hack and slash고 quarter view 알피지긴 한데 게임의 깊이가 다릅니다. 제가 디아블로 사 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간편하잖아요. 게임의 간편함을 봤을 때는 디아블로 사가 시간도 좀 덜 투자해도 되고, 그래서 직장인 라이트 유저분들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아마 힘들 겁니다. 시간도 없고 어렵고, 그런 사람들이 디아블로 사 시즌 칠 하기에는 더없이 좋죠. 만약에 하루에 한두 시간 게임하기도 힘든 직장인 라이트 유저다, 와이프 눈치 본다고 게임 제대로 못한다, 이런 분들은 디아블로 사 시즌 칠 하는 게 낫죠. 하루에 한두 시간 플레이해서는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답이 없습니다. 진짜로. 나는 방송을 하니까 구독자분들께서 정보도 주고 이런저런 도움을 주시는데, 그냥 일반 유저였다면 그런 도움을 일도 못 받잖아요. 하루에 두세 시간밖에 못하는 라이트 유저잖아요. 그러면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안 하죠. 솔직히. 그 시간에 디아블로 사를 하든지 모바일 게임 하든지. 패스 오브 엑자일 투 하면은 시간을 어디서 잡아먹습니까? 던전 한번 돌고 나면은 창고 정리한다고 시간 다 잡아먹고, 거래소 뒤진다고 시간 다 잡아먹고, 가방 칸 짜가지고 아이템 다 줍지도 못하고, 그거 다 보려면은 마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시간을 존나게 잡아먹습니다. 시간 없는 직장인들은 그게 짜증이 나. 말 가는 게 귀찮으면은 그만큼 돈을 못 버는 거고, 돈을 못 벌면은 거래가 강화된 게임인 만큼 재미를 많이 못 보죠. 그래서 보는 것도 돈이 있어야 재밌지 뭐. 돈이 없는데 그래서 봐가 뭐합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번 디아블로 사 시즌 칠의 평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랑 둘 다 하세요라는 주의니까 패스 오브 엑자일 투보다 재밌네요라든지 아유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낫네요라든지 그런 얘기는 절대 안 해요. 자신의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정말 시간 남아돈다. 나 하루에 최소 네 시간 다섯 시간 시간 낼 수 있고 주말에는 열 시간씩 게임하는 것도 문제없다. 그리고 패스 오브 엑자일 투랑 디아블로 사 둘 다 재밌다 하면은 둘 다 하든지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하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죠. 그 반대의 경우는 주저없이 디아블로 사 시즌 칠 하면 되고, 그리고 사양이나 최적화는 아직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얼리 액세스니까 지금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하지만 편의성이나 대중성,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를 보면은 디아블로 사의 압승이죠. 그렇지. 결국 시간 되면은 둘 다 하되 시간이 없으면 디아블로 사를 하시라. 두 게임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차피 경쟁 게임 아니에요. 남을 이기지 못한다고 해서 손해보는 것도 없고 단지 기분이 좋을 뿐. 남들보다 오래 하면은 재화가 많고 쌀먹이 더 될 수는 있겠지만 직장인 라이트 유저들은 그 시간에 돈을 벌잖아요. 그러면 쌀먹이랑은 비교가 안 되고, 수동게임의 쌀먹은 효율이 존나 떨어집니다. 진짜 나가서 알바 뛰는 게 나올 정도로 효율이 개쓰레기예요. 가끔 뭐 운 좋아서 대박 버는 사람이 있긴 한데 그 사람들은 항상 말은 늘 그렇게 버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많이 못 벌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비교 대상이 아니고, 다만 디아블로 사 시즌 칠에서 좀 아쉬운 거는 마녀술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했던 뱀파이어랑 크게 다를 게 없다는 거, 즉 딱히 새로울 게 없다는 게 좀 아쉽죠. 새로울 거라고는 단지 유니크 아이템을 더 추가했을 뿐이잖아요. 유니크 아이템 종류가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얻고 싶어지는 유니크 아이템을 먹을 확률이 더 낮아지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쓸데없이 전설 아이템이 너무 많이 떨어진다. 선조 아이템은 잘 안 떨어지는데 그런 걸 좀 간소화할 수 있을 텐데, 맞죠? 어쨌든 디아블로 사는 육성이 되게 빠르잖아요. 오렌지 봉봉님 말씀처럼 금방 키우는 만큼 다른 캐릭도 빠르게 키울 수 있고, 캐릭을 여러 개 키우면 뭐가 좋냐? 스킨이 잘 팔리죠. 이 캐릭 스킨 사고 저 캐릭 스킨 사고. 그래서 블리자드가 의도한 건지 모르겠지만 육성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해놓은 거는 라이트 유저한테는 일단은 좋은 것이고 블리자드한테도 나쁘진 않죠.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사실 부캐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 지루합니다. 굉장히. 내가 처음에 법사 키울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워리어를 키우니까 와, 이게 지겨워요. 사실 액트를 또 밀어야 되잖아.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맵을 도는 거랑 스토리를 진행하는 거랑은 지루함이 천차만별이거든요. 누구는 액트 미는 거나 디아블로 사의 시즌 컨텐츠 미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디아블로 사 시즌 컨텐츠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밀면 되잖아요. 어려운 거 단어도 없으니까. 그거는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장단점이 있다 이거죠. 따라서 디아블로 사 시즌 칠 어떠냐 궁금하신 분들은 이미 구매했다면 한번 해보되, 구매 안 하신 분들도 사실 돈값은 해요. 디아블로 사 뭐 돈 쓴 게 아깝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나는 모바일 게임도 다루는 입장에서 디아블로 사 가격은 사실 공짜죠. 솔직히 이 정도의 게임성에 그래픽에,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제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나 손해전선 이번에 이 리뷰하는데 뽑기 하면은 돈 이삼십만 원 나가잖아요. 캐릭터 한 달에 한 번씩 나오잖아. 드레스 존재로 캐릭터 삼 주에 한 번씩 나오죠. 나 그 게임에 백만 원 넘게 썼습니다. 두 달 동안. 그런 거랑 비교하면은 공짜죠, 공짜.
공짜 게임. 그리고 디아블로 포랑 패스 오브 엑자일 투랑 싸움 붙이는 사람들 있죠. 주로 아마 디아블로 포가 욕을 많이 먹는 쪽이겠죠? 근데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진짜 재밌게 하는 사람들은 디아블로 포한테 가서 시비 걸 시간 없어요. 아니 지금 거래소 보기도 바쁜데 매핑하기 바쁘고 커뮤니티 가서 글 싸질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아, 실제로 게임하는 사람들은 그런데 안 가요. 디아블로 포도 마찬가지예요. 이 게임 이제 안 하는 사람들이 심심하니까 가가지고 시비 걸고 그런다니까요. 막상 시비 거는 사람들 캐릭 인증해봐 그러면은 게임을 안 하고 있거나 존나 개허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디아블로 포랑 패스 오브 엑자일 투랑 뭔 상관인데 도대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디아블로 포 시즌 세븐의 평이 궁금하신 분들은 디아블로 포 욕을 좀 박아줬으면 좋겠다거나 디아블로 포가 좀 처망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어차피 추구하는 유저층이 다르기 때문에 남들이 하는 얘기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이런 게임은 내가 재밌으면 하는 거고 내가 재미없으면 안 하는 거예요. 게임 선택하는데 뭐 남 의견 듣습니까? 본인 인생이나 잘 살아야지. 물론 부득이하게 한 번씩 비교할 수는 있는데 유독 디아블로 포랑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좀 극단적인 것 같아. 너무. 나는 이번 시즌 세븐 너무 갓게임입니다. 꼭 해보세요. 이 정도는 아니야 솔직히. 아닌데 그냥 새로운 시즌이 열렸으니까 오픈빨 겸 해볼만 하다라고 충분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해보세요. 뭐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 디아블로 포 시즌 세븐. 아 맞네요. 고행부터는 참 제로로 나오는구나. 아 오케이. 그러면 그것도 개선된 거네요. 좋은 거네. 말씀하신 것처럼 미지의 수정으로 바로 주면은 상관없어요. 사실 그거는 가방칸을 차지하는 게 아니니까 굉장히 좋은 패치죠. 블리자드가 신경 쓴 거 있네. 괜찮네요 그런 거는. 그럼 이제 레어템이 가치가 좀 없다, 재료일 뿐인가에 대해서 할 말이 있긴 하네. 안 편해진 건 좋은데 이게 또 애매한 게 예전에 레어템이 쓸모 있을 때가 있었잖아요. 디아블로 포 초창기에. 그때 무슨 불만이 있었습니까? 지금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 있었던 불만과 같은 불만인데 한 바퀴 돌고 나서 인벤 채우고 나면은 상점 앞에서 아이템 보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이거였거든요. 근데 그거는 해결할 수 있었어 사실. 필터 시스템 넣으면 되는데 안 넣었죠 얘들이. 그래서 결국 차용한 게 그냥 레어템은 재료 끝. 어떻게 보면은 간편해지니까 좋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별로죠. 인벤 다 차면은 아이템 감별하는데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블리자드가 아 됐다, 야 너가 감별 아예 안 하게 해줄게 해서 넣은 패치 같아 지금 레어 시스템은. 파밍은 원소 술사가 좋아요. 보통 초반에는 스피디한 원소로 키우고 그 다음에 부캐를 사기 클래스 키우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장단점은 있어요. 아무튼 디아블로 포랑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시즌제 게임이고 둘 다 한 달 정도 되면은 물려 지루합니다. 할 것도 없고 유저도 많이 빠지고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돼요. 지금 패스 오브 엑자일 투 하시는 분들 잠시 디아블로 포 하다가 한 일, 이 주일 좀 놀고 그러다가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새로운 시즌 또는 새로운 패치를 했을 때 다시 돌아가서 하고 그렇게 유연하게 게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즐겨 마세요. 난 둘 다 좋아하니까. 나는 이 게임들 번갈아 가면서 할 거예요. 디아블로 사 이거 한 이번에는 오래 안 갈 것 같다. 내 생각에는 일, 이 주일 정도밖에 안 갈 것 같다. 그렇게 하다가 아마 조나단이 디아블로 사 인기 식을 때쯤에 뭔가 패치를 할 거예요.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 그때 다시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가서 재밌게 놀고, 그러다가 또 디아블로 사 시즌 팔 나오면은 그거 하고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죠. 이번에 S tier가 아마 내가 하고 있는 이 구상번개는 사실 티어 순위가 낮아요. 낮은데 그냥 하고 있어요. 바꾸기 귀찮아서.